이만기 씨는 잘 모르시죠?
먼저 눈가와 입술의 색조 화장을 지우는 데 사용되는 클렌징 워터. 메이크업 잔여물을 녹여내 지우는 유성세안제 클렌징 오일.
아, 저렇게 쓰는 거야, 저게? 이건 알죠?
메이크업 제품과 유사한 성분이 함유되어 짙은 화장 제거에 용이한 클렌징 크림.
이렇게 많이 쓰나?
이게 제일 좀 짙은 화장했을 때 여성들이 주로 쓰는 거죠?
세안의 마지막 단계에서 주로 사용되는 클렌징 폼까지 이렇듯 다양한 종류의 클렌징 제품들. 우리는 제대로 알고 쓰고 있는 것일까요?
빼어나오는 돼지기름.
꼭 돼지 껍데기 안 해도 되는데.
우리 코로 해도 될 텐데.
실험을
닦아도 닦아도 끝없이 묻어나옵니다.
야, 저렇게 하니까 진짜.
저 코의 유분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게요.
이런 돼지 껍질을 클렌징 폼으로 닦아보면 어떨까요?
기름, 코에 있는 기름. 아! 에헤.
우리가 하는 세안 방법과 동일하게 껍질 표면을 클렌징 폼으로 닦고 물기를 제거한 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아, 기름기가 안 나온다는 거야, 그럼. 그러네.
어머! 아유, 깨끗해라.
뽀동뽀동하다.
햄이다, 아유, 하얗다.
햄.
햄이 됐다.
일단 표면은 한결 깨끗해진 듯한데요.
샌드위치 햄. 자, 과연.
돼지 기름이 남아있을지 기름종이로
오, 없어.
기름 없는 거 아니야?
닦아보겠습니다.
기름 없을 것 같아.
오. 과연.
그런데 종이에 단 한 방울도 묻어나지 않는 돼지.
우와, 그죠? 클렌징이 되게 센 거네.
아무리 닦아도 이미 건조해진 돼지 껍질에서는 기름이 묻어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세정력이 대단하다는 거죠.
우리의 피부라고 생각한다면 피부 속 유수분을 모조리 씻어낸 것과 같은데요.
이 기름기가 아예 다 빠지네.
이처럼 강력한 세정력을 가진 클렌징 폼, 우리 피부에 괜찮습니까?
저는 우리가 써야 되겠다.
그렇습니다. 강한 세정력으로 피부 표면의 노폐물뿐 아니라 우리의 피부를 보호하는 각질과 피지, 수분까지 제거하는 세안용 화장품.
아,
때문에 세안 후 심한 건조함과 당김을 느끼게 되고
맞아, 맞아.
그럼 바르죠.
기초 화장품과 다양한 기능성 화장품 등을 사용하게 됩니다. 결국 세안용 화장품으로 제거된 유수분을 또 다른 화학 성분의 화장품으로 채우는 셈인데요. 이것이 우리가 화장품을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 닦아내고 바르는 사이 우리의 피부는 24시간 화장품으로 뒤덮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건조함을 채우기 위해 사용하는 화장품 역시 수많은 화학 첨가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우와.
그동안 세안용 화장품으로 씻어낸 피부 속 빈자리를 이 많은 화학 첨가물로 채워왔다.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세안용 화장품 한 개에 들어가는 계면활성제만 해도 평균 4-5가지.
와.
되게 많이 들어가네.
그러나 이 많은 성분들 중 어떤 것이 계면활성제인지 얼마만큼 들어가 있는지 알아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세안제, 우리 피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각질은 피부의 정상적인 장벽 기능을 하는 구조물입니다. 이가 과도하게 이제 벗겨질 경우 피부가 상당히 민감해질 수 있게 됩니다. 또 2차적으로 피부 습진이라든가 자극 피부염, 또 이제 2차적인 세균 감염까지 유발할 수 있게 되는데요. 따라서 이제 묵은 각질들을 가볍게 제거하는 정도의 세안이 가장 이상적이고 너무 과도한 각질을 제거는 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 피부의 피지막은 자연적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세안제 속 계면활성제가 이 피부막을 파괴해 오히려 필요한 각질과 유수분을 씻어내고 외부 침입을 용이하게 만듭니다.
아, 그러니까 뭐가 나는구나.
오히려 더 안 좋구나.
그리고 계면활성제는 네다섯 겹으로 층을 이루어 피부를 보호하는 각질층마저 과도하게 벗겨내 결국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은 1975년부터 지금까지 건강장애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피부과를 찾은 환자들을 모니터한 결과 질병의 가장 큰 원인이 합성 계면활성제라고 발표했습니다.